경기도 남양주시 덕소에 있는 주공 삼 차 매도 시기가 좀 궁금해서,
네. 네. 어떤 이유로 매도를 계획하고 계실까요?
아, 그게 지금 많이 오른 것 같기도 하고요.
네.
그래서 이제 이거를 팔고 양정, 이제 청약을 좀 넣어볼까 해서 무주택도 하나, 예, 예.
네. 아, 청약을요? 네. 그럼 다른 주택을 보유하고 계시지는 않고요, 지금? 다른 주택을 또 소유하고 계신가요, 지금?
현재 이거는 무, 예, 한 채,
아, 하나만 갖고 계시고, 얼마 정도 보유하셨어요?
예, 예. 지금 이 년 정도 된 것 같아요.
이 년 정도 얼마 안 되셨는데, 거주는 하고 계시고요?
예, 예. 아니, 이천, 그거 삼천에 구십 월세 주고 있어요.
네. 아, 월세로 놓으셨고요.
예, 예.
알겠습니다. 팀장님하고 어떤 방향이 좋을지 말씀 나눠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시청자님 방금 전에 저랑 상담한 내용 들으셨나요, 혹시?
예, 예. 들었는데, <laughs> 그, 비슷한 것 같기도 하고 그래요.
들으셨죠? 네. 비슷한 것 같은데 조금은 다른 게 뭐냐면 그분께서는 거주하시는 일 주택이었고 시청자님께서는 투자해 놓으신 그냥 거주 안 하는 일 주택이라는 차이가 있죠?
예, 예. 예, 예. 예, 예. 투자해요.
네. 그러면 저는 시청자님께는 뭐라고 말씀을 드릴 거냐면 한 번쯤 정리하실 때는 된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아, 그래요.
다만 이런 건 있어요. 시청자님께서 매수하신 시점에서 이 아파트 요 지역 지금 조정대상 지역에 포함되어 있었나요?
예. 예, 예. 아니, 그때 매수할 때는 조정 대상이 아니었는데, 지금은 조정 대상이죠.
음, 그쵸. 그렇죠. 네. 그러면 시청자님께서는 거주 요건 필요 없어요.
예, 예.
무슨 뜻인지 아시죠?
예, 맞아요.
매수일로부터 보유 이 년만 충족하시면 구억까지 비과세는 가능해요.
예, 예.
그러면 지금 비과세 요건 충족하신 상태신가요?
이제 지금 그러니까 내놓으면 그렇죠. 비과세가 되는 거죠.
그렇죠. 그러면 좋아요. 시청자님, 저는요, 지금 이쯤에서 한 번쯤 매도해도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 예. 이게 다, 예, 예.
왜 매도해도 되냐면 투자 같은 경우에는 매수 시점과 매도 시점을 잘 파악을 해서 쌀 때 사서 비쌀 때 팔아서 차익 얻는 게 내 투자가 되는 거잖아요.
예. 네네.
그러면 쌀 때는 잘 샀어요. 그러면 비쌀 때 팔아야죠.
예.
그러면 지금은 비쌀 때입니까?
예.
쌀 때입니까?
비싸죠. <laughs>
<laughs> 지금은 저는 팔아도 될 때라고 봅니다. 그 오히려 조금 더 일찍 정리를 하셨으면 거래는 좀 더 수월하셨을 것 같아요. 지금은 제 세미나에 오시는 많은 분들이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내놨는데 안 팔린대요.
예. 예.
그러니까 지금 누가 가장 주의하셔야 되냐면 어, 일시적 일가구 이주택이라고 혹시 아시나요?
예. 예. 알아요.
아시죠?
예, 예.
일시적 일가구 이주택 같은 어, 내가 언제까지 팔아야 된다라고 정해져 계신 분들이 있을 거거든요.
예, 예.
그분들은 지금 빨리 정리 안 하시면 이 시기 넘겨버릴 수도 있어요.
예.
이게 거래가 만약에 얼어붙은 상태에서 가격이 떨어져 봐요. 그러면 이 떨어지는 가격을 누군가 받아주려고 들어오는 사람이 한 명도 없어져요.
예.
그러니까 거래가 더 안 되죠.
예,
그래서 시청자님처럼 매도에 대한 생각이 있으신 분들께서는 더 늦어지기 전에 어, 저는 적어도 선거 전까지는 기대감 때문에 거래는 좀 될 것이다 라고 보고 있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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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너무 비싼 호가만 부르지 않는다면.
예, 예, 예,
그래서 정리를 한 차례 하시는 게 더 낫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좀 드네요.
아, 예, 예, 감사, 예, 감사합니다.
음. 그래서 시청자님께서도 아까 그 말씀하셨던 것처럼 매도하시고 나서 뭐 할 건지에 대한 계획도 있으셔야 될 거 아니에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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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뭘, 예,
그렇잖아요. 매, 매도하시고 나서 청약 노리시겠다라고 하는 거 저는 나쁘게 보지 않아요.
예, 예, 예,
어차피 앞으로는 청약에 대해서 많은 물량들이 쏟아지기 때문에 어, 이 청약에 대한 조건 갖추신 분들께서는 몇 년 동안은 이 청약을 좀 바라보실 필요가 있다라고 일차적으로는 보지만 그렇다 그래서 청약이 누구에게나 다 당첨의 기회가 있는 건 아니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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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이 청약과 같이 뭘 보실 필요가 있냐면 쭉 아파트 시장 보시면서 아파트를 조금 쌀 때 미리 전세 끼고라도 잡아놓을 수 있는 갭 투자라던가 아니면 재개발 구역이라던가 좀 작은 금액으로 미리 탑승해 놓을 수 있는 투자들이 있을 거 아닙니까?
예, 예, 예,
그런 형태의 물건들을 지금 당장 사라는 게 아니라 시기를 두고서 쭉 그 가격 추이를 좀 보실 필요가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예, 예,
네, 여기까지만 정리 드릴게요.
예, 예.
네.
감사합니다. 그럼 세미나 같은 거 참석하면 되는 거죠?
네. 아, 그럼요. 참석하시면 좋죠.
<laughs> 예, 예.
네. 미리 전화 주시고 오세요.
예, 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